해외 감동 스토리 마이너스 사우디 사막에 한국의 녹색 기술, 사막 땅에 스마트팜의 기적을 세운 코리아 대단해요. 마이너스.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계의 슈퍼파워들이 수십 년간 해결하지 못한 난제를 지도에서 찾기도 힘든 작은 나라가 단숨에 뒤집어 놓았는데요. 불모지 사막에 푸른 농장이 들어선다는 소식에 전문가들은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그건 절대 불가능한 일이다. 오일 강국의 왕실이 처음에는 눈길조차 주지 않던 이 동양의 나라에 지금은 그들의 미래를 맡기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엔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그들이 왜 지금은 천문학적인 예산을 쏟아붓고 있을까요? 심지어 왕세자가 직접 나서서 어떻게든 그 기술을 가져오라는 명까지 내렸다고 합니다. 사연을 통해 사우디아라비아와 한국 사이에 펼쳐진 놀라운 이야기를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며 복 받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우디 농업기술개발청 연구원입니다. 미래산업에 관심이 높아 현재의 직업을 택하게 되었어요. 우리 사우디아라비아는 전 세계 석유의 약 십육 퍼센트가 매장된 세계 제이의 산유국으로 국내 총생산이 일조 육백팔십억 달러에 달하는 중동 최대의 경제 강국입니다. 오일과 가스 등 광물 자원 관련 사업이 전체 국내 총생산의 사십 퍼센트 중 수출이 구십 퍼센트 차지할 정도로 원유가 우리나라의 힘이자 자부심이며 세계 어느 나라도 에너지 없이는 살아갈 수 없기에 우리 사우디아라비아는 글로벌 경제의 심장과 같은 존재입니다. 제가 일하는 농업기술개발청은 비전 이공삼공 정책의 일환으로 비석유 부문 성장을 위해 만들어진 기관인데요. 석유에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산업을 발전시켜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랍니다. 그 중에서도 식량 안보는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과제입니다. 아무리 석유가 많고 돈이 많아도 먹을 것이 없다면 의미가 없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우리나라의 자연환경은 매우 극단적입니다. 여름이면 기온이 오십 도를 넘고 모래 폭풍이 불어닥치는 건조한 사막이 국토의 대부분을 차지하죠. 이런 환경에서 농사를 짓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수십억 달러를 들여 외국에서 식량을 수입해 왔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보다 풍요로운 나라임에도 가장 기본적인 식량 조달. 현실은 항상 저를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미국과 유럽의 선진 농업기술을 도입하려 했지만 참담한 실패만 맛보았고 그들의 기술은 우리의 극한 환경에 전혀 맞지 않았으며 무엇보다 물 부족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미국의 대규모 관개 시스템은 수백만 달러를 쏟아부었지만 단 삼 개월도 지속되지 못하고 모래 폭풍에 망가져 버렸어요. 유럽의 첨단 온실 시스템은 우리 사막의 열기를 견디지 못하고 내부 온도 제어에 실패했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의 절수 농법도 도입했지만 사우디의 물은 그들의 환경보다 훨씬 귀했고 결국 경제성이 전혀 없었어요. 수십억 달러를 들이고도 실패를 거듭하면서 우리는 점점 무력감에 빠져갔습니다. 사막에서의 농업은 신의 영역이고 인간의 기술로는 불가능한 일인지도 모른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고심하던 중 청장님께서 부르셨습니다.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을 조사해봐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반도체와 핸드폰으로 유명한 아이티 강국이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농업 강국이라는 인식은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청장님, 농업기술이라면 미국이나 네덜란드 같은 선진국을 다시 시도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니면 차라리 중국이나 일본을 검토해보는 게 어떨까요? 한국은 국토도 작고 농업 인프라도 부족한 나라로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들이 사막 환경을 이해할 리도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청장님은 알리, 우리는 이미 소위 농업 선진국들의 기술을 시도해봤고 모두 실패했어요. 때로는 가장 어려운 환경에서 가장 혁신적인 해결책이 나오는 법이지요. 한국은 전쟁의 폐허에서 시작해 좁은 국토와 제한된 자원으로 한강의 기적을 이룬 나라입니다. 어쩌면 우리와 비슷한 도전을 극복한 그들의 기술이 우리에게 맞을지도 몰라요. 청장님의 말씀에 저는 여전히 의구심이 들면서도 새로운 가능성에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에 대한 자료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한국은 전체 국토의 십오 퍼센트가 농지로 사용 가능한 나라였고 인구 고령화와 농업 인구 감소라는 어려움 속에서도 첨단 기술을 활용해 농업 생산성을 높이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특히 적은 양의 물로 작물을 재배하는 수경 재배 기술과 일 년 내내 기후와 상관없이 작물을 생산할 수 있는 인공지능 환경 제어 시스템이었습니다. 이 기술이 정말 우리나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회사 내부에서는 한국 스마트팜 기술에 대한 회의적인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또 실패하면 어쩌지, 예산은 한정되어 있는데 서구의 기술도 실패했는데 한국이라고 다를까 하는 동료들의 의심 어린 시선 속에서도 저는 조사를 계속했고 마침내 청장님의 승인 아래 연구팀을 꾸려 한국 방문이 결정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내심 의구심이 있었지만 세계 최대 산유국인 우리가 작은 아시아 국가의 기술을 배우러 간다는 사실이 자존심 상했고 이전에 모든 프로젝트가 실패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실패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도 있었죠. 며칠 동안 준비를 마치고 팀원들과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농업 강국이 아닌 한국이 무슨 기술이 있겠어 하는 마음이 컸지만 동시에 새로운 나라를 경험한다는 설렘도 있었습니다. 긴 비행 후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 인상은 모든 것이 깨끗하고 정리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공항에서 우리를 맞이한 사람은 한국농촌진흥청의 김민석 연구원이었습니다. 그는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면서 방문 일정을 간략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알리씨, 사우디 대표단을 맞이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앞으로 며칠 동안 한국의 농업기술과 스마트팜 연구 시설을 둘러볼 거예요. 오늘은 먼저 서울의 랜드마크를 방문하며 한국의 전반적인 기술력을 느껴보시죠. 서울로 향하는 차 안에서 김민석 연구원은 한국의 발전 과정과 농업기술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우리 한국은 칠십 년 전만 해도 전쟁으로 폐허가 된 가난한 나라였어요. 자원도 없고 농지도 부족했지만 지금은 세계 십 위권 안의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특히 좁은 국토에서 최대한의 생산성을 올리기 위한 기술 개발에 힘써왔어요. 그의 설명은 흥미로웠지만 저는 여전히 반신반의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첫 일정은 뜻밖에도 농업과 전혀 관계없는 롯데타워 방문이었어요. 사실 이 방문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우디에서는 높이 일 킬로미터 넘는 제다 타워를 건설 중인데 이 수주 전에 삼성물산 대우건설, 현대건설 등 한국 건설사들이 참여하고 있었어요. 세계적인 건설사들이 오라스콤 파워 차이나, 스칸스카 등과 경쟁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의 기술력이 궁금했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 한국 건설사들은 세계 곳곳에서 초고층 빌딩과 인프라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윤석 연구원의 자랑스러운 설명에 저는 처음으로 약간의 관심이 생겼습니다. 두바이의 부르즈 할리파는 삼성이 지었고 말레이시아의 페트로나스 타워도 한국 기업이 참여했죠. 우리 일행은 롯데타워에 도착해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의 웅장한 건물 앞에 서자 첫 번째 충격이 밀려왔는데 그 이유는 건물의 규모도 압도적이었지만 더 놀라운 것은 그 정교함과 세련미 있습니다. 특히 높은 고층 건물 내부의 정밀한 시스템, 초고속 엘리베이터, 그리고 창문이 열리지 않는 구조로 자체 환풍 시스템을 통해 공기를 정화하는 기술이 인상적이었어요. 이런 기술은 모래바람이 많이 부는 우리나라에 꼭 필요한 시스템이었습니다. 이 건물은 강도가 강한 지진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어요. 김민석 연구원의 말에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더불어 태풍과 같은 강풍에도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죠. 사우디의 모래 폭풍에도 충분히 견딜 수 있는 기술력입니다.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서울의 풍경은 또 다른 감동이었는데 거대한 빌딩 숲 사이로 한강이 흐르고 도시 곳곳에 녹지가 어우러진 모습이 마치 계획된 그림처럼 조화로웠고 주변의 자연과 도시가 공존하는 모습은 우리 사막의 단조로운 풍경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이런 환경관리 기술도 배울 수 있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거리를 걸으며 느낀 도시의 분위기도 인상적이었어요. 현대적이고 생동감이 넘치는 도시 속에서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카페에 모여 웃고 떠드는 젊은이들, 공원에서 즐겁게 산책하는 가족들의 모습이 보였어요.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의 그 활기찬 모습과 에너지가 도시 전체에 퍼져 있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저의 선입견이 조금씩 흔들렸습니다. 다음 날 우리 팀은 경기도에 위치한 한국 스마트팜 연구단지를 방문했어요. 여기서 두 번째 충격을 맞이했는데 거대한 유리 온실 안에 들어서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어요. 사막보다 더 극단적인 환경으로 인공적으로 조성된 공간 안에서 초록빛 채소들이 빽빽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토양이 없이 최소한의 물로 작물이 자라는 모습은 마치 과학 영화의 한 장면 같았어요. 이곳의 모든 환경 요소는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제어합니다. 김민석 연구원의 설명에 저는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온도, 습도, 이산화탄소 농도, 광량까지 작물이 필요로 하는 최적의 조건을 자동으로 유지하는 시스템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정교했습니다. 김민석 연구원의 설명에 우리 팀 모두가 귀를 의심했습니다. 중동의 가장 심각한 문제인 물 부족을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이 눈앞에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안내받은 곳은 수직 농장이었습니다. 십 층 높이의 선반에 푸른 작물들이 엘이디 조명 아래 자라고 있었고 로봇이 자동으로 작물을 돌보는 모습이 정말 미래적이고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말 그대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 수직 농장 시스템은 동일한 면적에서 기존 농법 다 생산량을 십 배 이상 늘릴 수 있어요. 김연구원의 설명이 이어졌고 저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이런 기술이 있다면 공간 제약이 큰 도시 내에서도 대규모 식량 생산이 가능해 보였어요. 김연구원은 우리를 수직 농장에서 조금 떨어진 다른 구역으로 안내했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기술의 핵심을 보여드릴게요. 그는 자부심이 가득한 힘찬 어조로 우리에게 말하며 앞서 걸어갔습니다. 저희 일행은 알 수 없는 기대감에 그를 따라갔습니다. 우리가 도착한 곳은 작은 컨테이너였는데 이것이 바로 한국의 컨테이너형 스마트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수출하기 시작한 모델이죠. 그가 자랑스럽게 말하며 문을 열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사십 미터 공간에 전체 농장 시스템이 완벽하게 구현되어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작은 공간에서 생산되는 채소의 양이었습니다.
한 컨테이너만 해도 백 가구가 한 달 동안 먹을 수 있는 채소를 생산할 수 있답니다. 한쪽 벽면에는 한글로 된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되고 있었습니다. 낯선 문자 사이에서 숫자만 겨우 알아볼 수 있었어요. 이게 뭔가요? 제가 질문을 하자 그는 태블릿을 꺼내 영어로 된 데이터를 보여주었습니다. 물 재활용 시스템의 실시간 모니터링 데이터입니다. 지금 이 시설은 일반 농법 대비 구십팔 퍼센트 물을 절약하고 있습니다. 이 말에 우리 일행 모두는 당혹감을 느꼈습니다. 그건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적은 양의 물로 그게 가능하단 말입니까? 말을 마치기도 전에 김민석 연구원은 천장을 가르쳤어요. 보이시나요? 저기 작은 장치들이 작물에서 증발한 수분을 포집. 그리고 여기 그는 바닥의 시스템을 가리켰습니다. 공기 중에 떠다니는 수분까지 모아 정수한 뒤 재활용합니다. 특히 이 시스템은 사십오 도가 넘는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그는 특별히 한국 문화에서 아끼고 재활용하는 가치관이 이 기술의 근간이라고 강조했어요. 우리는 자원이 부족한 나라였기에 항상 효율성을 중요시해 왔습니다. 하나의 물방울도 낭비하지 않는 마음가짐이 이런 혁신을 만들어냈죠. 제 동료 중 한 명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런 시스템이 사우디의 모래 폭풍과 같은 극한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을까요? 김민석 석 연구원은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어요. 물론입니다. 이 컨테이너형 스마트팜은 특수 필터링 시스템이 있어 외부 환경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됩니다. 실제로 유에이이 설치 시스템은 극심한 모래 폭풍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는을 보여주었습니다. 모래 폭풍이 휘몰아치는 사막 한가운데 놓인 컨테이너, 그리고 그 내부에서 싱싱하게 자라고 있는 채소들을 보며 저희 팀 모두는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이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막의 환경을 완전히 뒤집는 혁명이었습니다. 이미 우리 연구소에서는 인공적으로 사우디보다 더 극단적인 환경을 만들어 테스트했고 모든 지표가 명확하게 긍정적인 결과를 보여줬어요. 저는 더욱 구체적인 데이터를 요청했고 김민석 연구원은 세부적인 운영 현황과 경제성 분석 자료를 공유해 주었습니다. 물절약, 에너지 효율성, 생산량 유지 비용 등 모든 측면에서 기존 농법 다 월등했다. 것은 국제 경제적 측면에서의 효율성이 있습니다. 식량 안보 측면에서도 큰 의미가 있어요. 수입에 의존하지 않고 자체 생산이 가능하니까요. 우리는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은 각 국가와 지역의 환경에 맞게 최적화될 수 있습니다. 사우디 같은 극한 환경에서는 태양광 에너지를 활용한 냉각 시스템과 물재활용 시스템을 더욱 강화할 수 있어요. 김민석 연구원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우리 사우디의 미래가 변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연구단지에서 다른 시설들도 둘러보았어요. 세계를 이끄는 첨단 기술들이 곳곳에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농작물 질병을 초기에 감지하는 인공지능 시스템, 작물의 성장 단계에 따라 최적의 영양분을 공급하는 자동화 시스템, 그리고 수확부터 포장까지 완전 자동화된 프로세스까지 모든 것이 정밀하게 통합되어 있었어요. 이런 기술들은 단순히 농업의 생산성을 높이는 것을 넘어서 식량 생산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고 있었습니다. 문화적 측면에서도 큰 차이점을 발견했는데 한국의 스마트팜은 단순한 기술 집합체가 아니라 사람과 환경, 그리고 미래를 함께 생각하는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기술 개발 과정에서 늘 지속 가능성을 고려해요. 에너지 효율, 자원 재활용 그리고 환경 정의 영향까지 모두 중요한 요소입니다. 김연구원의 말에서 한국의 기술 개발 철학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스마트팜 견학을 마친 후 우리는 작은 시식 공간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스마트팜에서 생산된 신선한 채소와 과일들을 맛볼 수 있었는데 토양 없이 물만으로 자란 작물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이게 정말 스마트팜 기술로 재배한 건가요? 제 의문에 김 연구원은 자신있게 대답하며 그 다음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오히려 토양 재배보다 더 정밀하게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어 맛과 영양 모두 뛰어납니다. 게다가 농약이나 화학, 비료를 거의 사용하지 않아 친환경적이랍니다. 연구단지를 나오면서 저는 희열과 부끄러움이 공존했습니다. 석유 강국인 우리 사우디가 넘볼 수 없는 위치에 있다고 생각했던 저의 오만함이 부끄러워졌어요. 한국은 자원이 부족한 작은 나라였지만 그 단점을 혁신적인 기술로 극복하며 세계를 선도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사우디도 배워야 할 때가 온 것 같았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김연구원의 설명은 계속되었습니다. 한국은 천연 자원이 거의 없어서 사람이 가장 중요한 자원이라고 생각하며 교육과 기술 개발에 투자해 왔습니다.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다는 도전 정신이 우리의 핵심 가치죠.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우리 사우디도 석유 이후의 시대를 준비해야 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우리 팀원들 사이에서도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회의적이었던 동료들도 이제는 흥분된 목소리로 한국의 기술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어요. 이 기술을 우리 사우디에 도입한다면 정말로 사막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 우리의 대화 속에서 희망의 씨앗이 자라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이번 방문이 단순한 기술 견학을 넘어 우리 사우디의 미래를 바꿀 전환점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오르며 짧은 시간이었지만 한국의 기술과 문화는 제 생각의 지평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미래 성장 가능성을 고려하면 스마트팜 기술은 단순한 농업 혁신을 넘어 사우디의 전체 경제 구조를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석유에 의존한 경제에서 기술 중심 경제로의 전환, 그 중심에 스마트팜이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한국의 일정을 마치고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사우디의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청장님께 보고를 드리기 위해 서둘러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청장님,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놀라운 기술이었습니다. 저는 흥분된 목소리로 한국에서 본 모든 것을 상세히 보고했습니다. 건조한 환경에서도 작동하는 물 재활용 시스템과 극한 조건에서 테스트된 컨테이너형 스마트팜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청장님은 제 보고를 주의 깊게 들으시더니 결단을 내리셨어요. 우리가 아무리 석유 강국이라 해도 식량 안보와 물 부족 문제는 피할 수 없는 도전입니다. 한국 기술진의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 청장님이 물으셨고 저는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이미 그들과 협력 가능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우리가 요청하면 기꺼이 지원해주겠다고 했어요. 두 달 후 리야드 외곽 사막 한가운데 우리의 첫 스마트팜 시범 농장이 모래와 바위뿐인 황량한 대지 위에 미래의 농장이 세워진다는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희망찬 광경이었어요. 한국에서 연구원과 기술자들이 파견되어 우리 팀과 함께 시설을 구축했고 설계부터 시공까지 모든 과정에서 한국의 기술력과 사우디의 현지 지식이 결합되었다. 첫 번째 큰 도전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는데 시스템이 가동된 지 이 주일 만에 태양광 패널이 사우디의 강렬한 햇빛을 견디지 못하고 과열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국에서 테스트했던 환경보다 훨씬 더 뜨겁습니다. 한국 기술자가 우려를 표했을 내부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면서 시스템 전체가 위험에 처했습니다. 작물들이 견디지 못할 거예요. 저는 당황했지만 곧바로 해결책을 찾기 위해 팀을 소집했고 기술진과 함께 밤새 회의를 하며 대안을 논의했습니다. 태양을 직접 반사하는 차열막을 추가하고 냉각수를 순환시켜 과열을 방지하는 시스템을 도입해야 한다는 한국 엔지니어의 제안이었어요. 우리는 즉시 필요한 장비와 재료를 공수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개선된 시스템은 사우디의 강렬한 태양 아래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했고 온도가 적정선으로 유지되기 시작했고 작물들도 다시 생기를 찾았습니다. 이렇게 우리 사우디아라비아는 한국의 스마트팜을 들여와서 새로운 농사기법으로 국민들에게 신선하고 무해한 채소를 공급하게 되었습니다. 코리아 감사합니다. 코리아 최고입니다. 지금까지 이 감동 스토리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